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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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미안한데 블리차, 야 블리차 미안한데
뭐, 어?
뭐지.
그 미안한데 너 여기까지는 잘 올라왔거든?
아, 프로스트 프로스트 프로스트.
어.
프로스트 박물관 프로스트 박물관.
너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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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지
아, 형, 형, 아, 여기 있길래, 어, 여기도 괜,
지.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이거?
잘.
야 블리차 내가 나중에 영상 보여줄게 씹년아.
모치 프로스트.
아, 형, 여기 있길래 나 오늘 슬쩍 이동해서 갈라
아니
야야, 한
했지.
그냥
라운드 한 라운드만 가져오면 우리가 이긴다.
그럼 뭐 오른쪽으로 가면 대가리 뚫리겠지. 아니 그냥 거기서 레펠 타도 되잖아. 근데 나 있는 데서.
모치 프로토스, 모치
아,
형에서 못 올라가잖아.
프로토스, 모치 프로토스.
아 올라가 왜 못 올라가 너.
야, 스폰킬 있다, 스폰킬 있다. 프로스트 개 필요한다.
제발.
프로스트 박물관 쪽 아니야?
응, 박물관.
박물관 손길이야. 나 박물관 보러 갈게.
잡았어.
어, 나이스.
아, 내 건.
이따가 <laughs> 나오더라.
나 안 들키는구나.
아주 개새끼들.
아, 이거 좀 참을 수 없는데.
이길 수 있잖아. 이길 수 있잖아. 뭐해. 이길 수 있잖아.
기다려봐, 나 진짜 마우스 이거 잠깐만 지슈라로 좀 바꿔올게.
야 사이트 사이트 세 명 있어봐. 사이트 세 명. 나 로밍 가서 봐볼게.
난 나이스 걸, 나이스.
미라랑 아잠이랑 마에 이렇게 사이트 있어봐.
나이스.
나는 나 소프트 로밍.
됐어, 나 지슐라로 바꿔.
어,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지슈 발음이 안 돼. 플레이모로 부르긴 좀 근데. 어, 지슈라로 바꾼다. 그죠?
야 블리치야 너 그리고 저 미라 여기 깔면 뒤진다.
너, 어,
너 저번에 너 그 미라 때문에 내가 사이트 리스트 못하고 그냥 뒤졌거든.
빨개미라?
아니 이제 사이트 안에 미라 박아놨는데 그것 때문에 사이트 못 들어갔어. 리스트 깔 때.
아, 맞아. 그거. 레펠 탔다.
야 정문 내가 정문까지만 말해줘. 베이커리
정문 안 가지.
그래?
까지만 말해줘.
레펠 탔어.
까짐 까짐.
여기 있어.
빨리다.
어, 까졌어.
음,
아, 씨발 미친.
잡았어. 정문 밖에 하나.
응 확인.
아, 좋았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너
응, 하나 더 있어.
야
씨발 왜 들어오지?
하나, 하나, 하나 잡아, 하나 잡아, 하나 잡아.
글라즈 글라즈 글라즈.
베이커리 들어옴? 안 들어왔지?
어.
드론 들어왔어.
칼, 아, 드론 들어왔어?
야야, 오른쪽 창 열렸다.
아이. 내, 내, 미라 지켜줄게. 내가 깰게. 나 깰 수 있어. <laughs> 쟤 뭐하냐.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글라즈 삼 층 같은데?
하나, 하나 레펠 탔거든, 근데. 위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이든 삼 층이든 있다.
아, 뭐야 이거 왜?
뭐야? 응?
잠깐만. 뭐야 이거?
저 위에서 본 거 아니야? 저 위에서?
아니야. 야!
왜?
야, 에이스 없다. 드론 깼어.
야!
인포 떠봐 인포.
인포.
베이커리 웹을 하나랑 짝배 웹.
어.
페이크 외부, 짝배 외부, 에이스.
그 하나는
어, 몰라.
짝배 들어왔다, 짝배 들어왔다.
구독 구독.
넘었어.
밟았다.
짝바 넘었어. 에이스. 짝바 넘었어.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디퓨 드랍, 디퓨 드랍, 디퓨 드랍.
저런 거에 당해주는 애들한테
이 층 없지, 이 층 없지.
와, 아, 칼리 이백 핑이구나.
몰라. 칼리 말고는 지금 위치가 없음.
칼리 어디 있어?
칼리 베이커리 드론 걸
빨리 그 베이커리 베이커리 베이커리
아, 그러네.
볼 수 있음.
아니, 칼리 쟤한테 피킹 해주지 마. 쟤 이백 핑이라서 안 보여.
이거 어디야 이거 글러드 사운드. 글러드 사운드 너 이거 어디야?
위에 아님? 어디야?
어, 이 층, 이 층.
아.
흰개, 흰개. 아니다. 드랍했다, 씨발.
베이커리 에브 라스트.
사십구 초니까 로비 타기 하자.
짝배 디퓨저 드랍이다. 드론 걸린 거 깼어? 짝배 해보다.
야, 내가 잘, 내가 잘 이기게 해줄게. 해봐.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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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뭐해, 뭐해. 싸지 마. 일로와, 일로와.
야, 베이커리 나가자. 베이커리 나가자. 미라 베이커리
짝패인데?
아, 근데
나가자.
짝패?
미라 베이커리 내밀고 보자. 내밀고만 있어. 내밀고만 있어. 아, 오케이.
카베이라 파일럿이 누구였어?
카베이라 파일럿? Good 아니었음? 아니야?
몰라?
나도 몰라.
와, 카베이라가 있는지, <clears throat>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니까 저거를 버티컬을 못하네.
카베이라 또 있어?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뭐야, 밖에서 소리 나는데? 내가 깰게, 내가 깰게. 아이, 클래시 있다. 베이커리 클래시.
야, 트리, 트리 비었고.
프로스트 잘라고.
베이커리 클래시, 베이커리 클래시.
아,
아, 잠깐만, 흰게.
어, 뭐야?
와, 칠 타이밍 진짜.
베이커리 잡았고, 짝패 잡았고.
짝배 잡았고. 왜 잡았냐?
트리, 트리.
트릴로 왔어? 트릴로 왔어?
아이.
밴딧 지금 트리야.
짝배 왠지 모르겠지만 잡았어.
잠깐만 나 시원이.
아직 트리야. 아, 흰개로 갔다. 흰개 밴딧.
클래시 저거 못 잡나? 너 그거 있어? 충격이 엠피?
어 있어 있어. 어, 없어 없어.
충격이 엠피. 아, 없어? 나 그러면 아...
이런 애거든?
빨개, 빨개. 빨개 하나 있어.
어. 빨개 있어?
어, 빨개 하나.
이십 초만 기다려봐.
반해주고. 어, 밴딧.
로비 계단 내려온다, 밴딧. 로비 계단.
로비 계단?
응. 커피창에 밴, 커피창에 클래식 밴딧.
빨개, 빨개야?
아, 빨개 하나. 저, 아이, 아, 빨개 밴딧.
아, 오케이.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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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야, 블리츠 혼자 밀자, 혼자 밀자, 혼자 밀자, 혼자 밀자, 혼자 밀지 마.
빨개 밴딧. 로비 계단에서 빨개로 왔어.
그냥 애들 다 같이 갖고 밀자.
나 빨개 밀게, 그냥.
아, 차라리 애들 도와주던지.
나 여기다 두고 간다. 밴딧 핑갱.
아, 지금 트리, 트리, 트리.
쓰리?
아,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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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도와줘, 트리 도와줘.
아, 오케이.
블리, 아, 블리츠 트리 도와주고.
짤. 원템
오케이.
어, 트리, 트리 자른
나온데?
나 다시 내가, 내, 내가 챙길게.
거야?
내가 챙길게.
사이트 밀자, 사이트 밀자.
사이트 클래시야 지금. A, A 클래시야.
클래시는 내가 못 잡거든.
원타임부터.
오른쪽, 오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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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구석.
어?
야, 살려, 살려, 살려.
나이스. 살려봐.
살리고 천천히, 살리고 천천히.
아, 살려, 살려, 지금 수.
야, 다 같이 가서 클리 죽여. 야, 다 우리 쳐, 다 우리 쳐, 다 우리 쳐, 다 우리 쳐.
야, 야, 블리칭 커피 들어가, 블리칭 커피 들어가, 블리칭 커피 들어가.
야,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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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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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 쳐.
오는 오는 거 다 보여. 오는 거 다 보여. 오는 거 다 보여.
얘 방패 풀었어 지금.
왼쪽 가려줄게.
하나 하나 저기 구멍 뚫린 데 나와.
이 개새끼. 때려. 아이 잠깐만.
나, 나 수류탄, 수류탄! 나 수류탄!
나이스.
보고 있어. 야, 베이커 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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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외벽 흰개 외벽 흰개 외벽 흰개 외벽 짝배.
응. 야, 브라바, 브라바한테 그거 됐다. 캠 깨졌다, 나.
야, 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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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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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레드핑 레드핑 레드핑.
안 보이잖아.
어, 씨발, 끌고. 어, 얼마에?
내려왔다.
디퓨저 드랍이야.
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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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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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음.
정문 정문 정문.
애쉬 곧 부상이다. 나이스.
디퓨저 드랍.
야, 사, 사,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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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사려 이제 사려.
라스 베이커림.
몰라 몰라. 사려 사려.
베이커리.
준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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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이야.
야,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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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커버 가져. 사장님 커버 가져 커버 가져.
아니 진짜 디퓨저 여긴데?
아, 그래? 그럼 그럼 할.
아, 내가, 내가 어그로 끌게, 너무 그게.
어.
나이스.
어?
뭐랑 바에 있어. 아.
아 오케이.
빠!
아니 사운드가 분명히 껌복 사운드였는데 왜 바에 있지?
여기 있다.
솔리스 이 층. 아, 그 피구공 이 층이야.
어, 이거 맞겠는데? 안 맞나? 안 맞네?
안 됐다. 두 명이서 해.
나 워든한테 맞춤.
씨발, 뭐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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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워든 부상인가?
아, 진짜 존나 못 끊는다.
이 층에 있던 새끼 어디가?
아, 제발.
아, 매버릭을 내가 할게 그냥.
아니, 전판부터 못 꺼가지고.
와, 진짜 레버리고 그냥.
아니, 다 끄는데 안 돼.
야, 그냥 네모나게 열어 그냥. 여기도 얘도 긋고 그래 그냥.
씨발. 진짜 내가 나한테 끌고 있네. 뭐야?
<laughs> 씨.
어, 됐다.
얘가 문제구나. 저기 캠 세 개 살아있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외벽이야. 와.
그건?
저거 오창 아래 십 호 소리 나고.
로밍 있음?
로비 한 볼까?
로밍 있어. 두 명이야 지금. 투바랑이랑.
로비 있어, 로비 있어, 로비 투브랑. 로비 계단 투브랑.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로비기다.
로비랑 걸쳤어 지금.
우와 씨 새끼. 대가리 잘 쏘네.
있었는데?
아, 이거 형 도와줘야 되나?
존나 방어맨.
뭐야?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지?
투바랑만.
후보랑만 잘라보라고?
응.
네.
뭐야 저거? 꺼져.
아픈데?
야, 로밍 로밍 있는데 어떡하냐?
쟤?
Y자 드론이 뺐다.
로밍 무시하고 사이트 밀어야 돼.
있다 있다. 위에 계단 위에 계단 솔리스 솔리스.
어, 일 점 오 솔리스.
투바랑 솔리스. 아니 투바랑 솔리.
옮겨다면 일 점 오 솔리스.
잡았어.
나이스.
짤, 나이스.
저기 대가리네.
그러게.
형 나랑 같이 밀자, 그냥.
어, 당연히 엉덩이일 줄 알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커넥터 조심해. 아, 저,
아, 야, 야, 야.
어디야?
로테,
커넥 커넥 커넥.
로비, 로비, 로비.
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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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테.
어, 내 앞에 사건 소리 들려.
로밍 없나?
투바랑 사이트야, 투바랑 사이트.
야, 거기 조심해.
카메 말고는 없을 거야, 로모.
이거 짤, 이거 짤.
아니.
아, 들어가서 살아보고 싶은데. 커넥터, 커넥터 좀 봐줘.
스모크 있다.
커넥터에 저거 있어. 투바랑 있어.
야, 카베 어딨어?
투바랑 부상, 투바랑 부상, 투바랑.
아, 닭 개피, 닭 개피. 닭 피일인데?
팔중, 오십, 칠십.
끝 끝 끝 끝 끝. 커넥 커넥 커넥.
투바랑에 잡았어. 닭도 잡았어.
커넥 커넥.
잡았어. 라스트 로비 계단. 아니, 주방, 주방, 주방. 주방에서 로비 계단 쪽으로. 주방에서 로비 계단.
와! 오!
야, 기다려봐. 피, 피 딸피 만들어봐. 내가 나 진탕 이거 폭탄으로 끝낼게.
힘 많은데?
로비 계단인 것 같아.
힘 많아, 쟤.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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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검계로 오지 않을까?
어, 해봐.
나이스.
나 집게발 두 개 임손해.
어이, 몽타뉴.
빨리 와 빨리 와. 지켜.
서버 몽타뉴 들어오는 중인데 막을게 그냥.
하나는 금고였지.
아, 이거, 어, 이거, 타고 내가 볼까?
맘대로.
타고 드론 들어왔다, 들어온다.
동굴 둘, 동굴.
동굴 몽따니 안 하잖아, 그거.
동굴에 둘, 셋.
글라즈랑 몽따.
아이, 안 되겠네.
방사르고 싶었나 본데, 얘네?
헤헤헤헤헤헤. 나이스.
아, 차고 히바나, 차고 히바나.
천천히 해, 천천히.
음.
어, 잠깐만.
잠깐만 이러고 있네, 얘.
나, 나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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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받으러.
니어 본다며.
안 돼, 안 되나?
글라즈 잡았어.
안 돼. 힐 타야 돼?
글라즈 잡음.
어딨는데?
나머지 다 그거야. 나머지 다 뉴비야.
동굴에 있을 거다.
천천히야.
야야야 힐 받을 거라며. 아이.
아, 기둥 뒤에, 기둥 뒤에, 기둥 뒤에, 기둥 뒤에. 어, 기둥 뒤에.
야, 나 렉 걸린다. 중미. 힐 줘 봐라.
나 안 주지.
나 서버 있어?
서버?
끼미, 끼미.
몽타뉴 하나밖에 안 들어옴. 근데 라이브 드론이지.
차고에 히바나 있어, 지금. 차고 기둥 뒤에 히바나 있어.
주사기 없다 이제.
아, 동굴, 동굴, 동굴.
동굴들 히바나. 애쉬 동굴이야. 잡으러 가도 돼, 두부랑.
아, 못 맞췄다. 몇 점 못 맞췄다.
야, 몽타뉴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어. 차고 하나, 동굴 하나, 차고 하나, 동굴 하나.
아, 동굴 하나. 못 봤다.
다운 아니야?
자,
동굴 라스트, 동굴 라스트.
네, 동굴, 라스트 동굴, 동굴. 동굴 다 치고 그냥
어, 누워있을 거야?
얘 못 쏴, 못 쏴, 못 쏴. 그냥, 그냥, 그냥 쫄티까, 그냥.
야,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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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봐봐. 뒤에서 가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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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늠해.
에이, 냉장. <laughs> 먹겠어, 쫄지 마.
얘 돌린다라는 개념이 없어, 지금.
<laughs>
<laughs>